안녕하세요. 부동산 상담 엑스퍼트 Realty Moon입니다. 오늘은 법조문 대신 읽어주기 8 민법 제1편 총칙 제1조부터 낭독해드리겠습니다. 리얼티문은 내 집 마련 전략 전문가로서 주택청약과 대출 규제 및 주택, 상가임대차 보호법 관련 전문 상담을 해드립니다. 유료 상담을 원하시면 네이버 홈 화면에서 리얼티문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민법 시행 2021년 1월 26일 법률 제17905호 2021년 1월 26일 일부 개정 제1편 총칙 제1장 통칙 제1조 법원 민사에 관하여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고 관습법이 없으면 조리에 의한다. 제2조 신의성실 제1항 권리의 행사와 의무의 이행은 신의에 좇아 성실히 하여야 한다. 제2항 권리는 남용하지 못한다. 제2장 인 제1절 능력 제3조 권리능력의 존속기간. 사람은 생존한 동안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 제4조 성년. 사람은 19세로 성년에 이르게 된다. 제5조 미성년자의 능력. 제1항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함에는 법정대리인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 그러나 권리만을 얻거나 의무만을 면하는 행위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2항 전항의 규정에 위반한 행위는 취소할 수 있다. 제6조 처분을 허락한 재산. 법정대리인이 범위를 정하여 처분을 허락한 재산은 미성년자가 임의로 처분할 수 있다. 제7조 동의와 허락의 취소. 법정대리인은 미성년자가 아직 법률행위를 하기 전에는 전 2조의 동의와 허락을 취소할 수 있다. 제8조 영업의 허락. 제1항 미성년자가 법정대리인으로부터 허락을 얻은 특정한 영업에 관하여는 성년자와 동일한 행위 능력이 있다. 제2항 법정대리인은 전항의 허락을 취소 또는 제한할 수 있다. 그러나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제9조 성년 후견 개시의 심판. 제1항 가정법원은 질병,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사람에 대하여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미성년 후견인, 미성년 후견 감독인, 한정후견인, 한정후견 감독인, 특정후견인, 특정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성년 후견 개시에 심판을 한다. 제2항 가정법원은 성년 후견 개시에 심판을 할 때 본인의 의사를 고려하여야 한다. 제10조 피성년 후견인의 행위와 취소.
제1항 피성년후견인의 법률행위는 취소할 수 있다. 제2항 제1항에도 불구하고 가정법원은 취소할 수 없는 피성년후견인의 법률행위의 범위를 정할 수 있다. 제3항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성년후견인, 성년후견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제2항의 범위를 변경할 수 있다. 제4항 제1항에도 불구하고 일용품의 구입 등 일상생활에 필요하고 그 대가가 과도하지 아니한 법률행위는 성년후견인이 취소할 수 없다. 민법 제11조 성년후견 종료의 심판. 성년후견 개시의 원인이 소멸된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성년후견인, 성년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성년후견 종료의 심판을 한다. 제12조 한정후견 개시의 심판. 제1항 가정법원은 질병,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부족한 사람에 대하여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미성년후견인, 미성년후견 감독인, 성년후견인, 성년후견 감독인, 특정후견인, 특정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한정후견 개시의 심판을 한다. 제2항 한정후견 개시의 경우에 제9조 제2항을 준용한다. 제13조 피한정 후견인의 행위와 동의. 제1항 가정법원은 피한정 후견인이 한정후견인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행위의 범위를 정할 수 있다. 제2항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한정후견인, 한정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제1항에 따른 한정후견인의 동의를 받아야만 할 수 있는 행위의 범위를 변경할 수 있다. 제3항 한정후견인의 동의를 필요로 하는 행위에 대하여 한정후견인이 피한정후견인의 이익이 침해될 염려가 있음에도 그 동의를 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가정법원은 피한정후견인의 청구에 의하여 한정후견인의 동의를 갈음하는 허가를 할 수 있다. 제4항 한정후견인의 동의가 필요한 법률행위를 피한정후견인이 한정후견인의 동의 없이 하였을 때에는 그 법률행위를 취소할 수 있다. 다만 일용품의 구입 등 일상생활에 필요하고 그 대가가 과도하지 아니한 법률행위에 대하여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14조 한정후견 종료의 심판. 한정후견 개시의 원인이 소멸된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한정후견인, 한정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한정후견 종료의 심판을 한다.
제14조의 2. 특정후견의 심판. 제1항 가정법원은 질병, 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인한 정신적 제약으로 일시적 후원 또는 특정한 사무에 관한 후원이 필요한 사람에 대하여 본인, 배우자, 사촌 이내의 친족, 미성년 후견인, 미성년 후견 감독인, 검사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청구에 의하여 특정 후견이 심판을 한다. 제2항 특정 후견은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할 수 없다. 제3항 특정 후견이 심판을 하는 경우에는 특정 후견의 기간 또는 사무의 범위를 정하여야 한다. 제14조의 3. 심판 사이의 관계. 제1항 가정법원이 피한정후견인 또는 피특정후견인에 대하여 성년후견 개시에 심판을 할 때에는 종전의 한정후견 또는 특정후견의 종료 심판을 한다. 제2항 가정법원이 피성년후견인 또는 피특정후견인에 대하여 한정후견 개시에 심판을 할 때에는 종전의 성년후견 또는 특정후견의 종료 심판을 한다. 제15조 제한능력자의 상대방의 확답을 촉구할 권리. 제1항 제한능력자의 상대방은 제한능력자가 능력자가 된 후에 그에게 1개월 이상의 기간을 정하여 그 취소할 수 있는 행위를 추인할 것인지 여부에 확답을 촉구할 수 있다. 능력자로 된 사람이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발송하지 아니하면 그 행위를 추인한 것으로 본다. 제2항 제한능력자가 아직 능력자가 되지 못한 경우에는 그의 법정대리인에게 제1항의 촉구를 할 수 있고 법정대리인이 그 정하여진 기간 내에 확답을 발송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행위를 추인한 것으로 본다. 제3항 특별한 절차가 필요한 행위는 그 정하여진 기간 내에 그 절차를 밟은 확답을 발송하지 아니하면 취소한 것으로 본다. 제16조 제한능력자의 상대방의 철회권과 거절권. 제1항 제한능력자가 맺은 계약은 추인이 있을 때까지 상대방이 그 의사표시를 철회할 수 있다. 다만 상대방이 계약 당시에 제한능력자임을 알았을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2항 제한능력자의 단독행위는 추인이 있을 때까지 상대방이 거절할 수 있다. 제3항 제1항의 철회나 제2항의 거절의 의사표시는 제한능력자에게도 할 수 있다. 제17조 제한능력자의 속임수. 제1항 제한능력자가 속임수로서 자기를 능력자로 믿게 한 경우에는 그 행위를 취소할 수 없다. 제2항 미성년자나 피한정후견인이 속임수로서 법정대리인의 동의가 있는 것으로 믿게 한 경우에도 제1항과 같다. 제2절 주소. 제18조 주소. 제1항 생활에 근거되는 곳을 주소로 한다. 제2항 주소는 동시에 두 곳 이상 있을 수 있다. 제19조 거소. 주소를 알 수 없으면 거소를 주소로 본다. 제20조 거소. 국내에 주소 없는 자에 대하여는 국내에 있는 거소를 주소로 본다. 제21조 가주소. 어느 행위에 있어서 가주소를 정한 때에는 그 행위에 관하여는 이를 주소로 본다.
제3절 부재와 실종. 제22조 부재자의 재산의 관리. 제1항 종래의 주소나 거소를 떠난 자가 재산관리인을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법원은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재산관리에 관하여 필요한 처분을 명하여야 한다. 본인의 부재 중 재산관리인의 권한이 소멸한 때에도 같다. 제2항 본인이 그 후에 재산관리인을 정한 때에는 법원은 본인, 재산관리인, 이해관계인 또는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전항의 명령을 취소하여야 한다. 제23조 관리인의 개임. 부재자가 재산관리인을 정한 경우에 부재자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때에는 법원은 재산관리인, 이해관계인 또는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재산관리인을 개임할 수 있다. 제24조 관리인의 직무. 제1항 법원이 선임한 재산관리인은 관리할 재산 목록을 작성하여야 한다. 제2항 법원은 그 선임한 재산관리인에 대하여 부재자의 재산을 보존하기 위하여 필요한 처분을 명할 수 있다. 제3항 부재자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가 있는 때에는 법원은 부재자가 정한 재산관리인에게 전 2항의 처분을 명할 수 있다. 제4항 전 3항의 경우에 그 비용은 부재자의 재산으로서 지급한다. 제25조 관리인의 권한. 법원이 선임한 재산관리인이 제118조에 규정한 권한을 넘는 행위를 함에는 법원의 허가를 얻어야 한다. 부재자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 부재자가 정한 재산관리인이 권한을 넘는 행위를 할 때에도 같다. 제26조 관리인의 담보 제공, 보수. 제1항 법원은 그 선임한 재산관리인으로 하여금 재산의 관리 및 반환에 관하여 상당한 담보를 제공하게 할 수 있다. 제2항 법원은 그 선임한 재산관리인에 대하여 부재자의 재산으로 상당한 보수를 지급할 수 있다. 제3항 전 2항의 규정은 부재자의 생사가 분명하지 아니한 경우에 부재자가 정한 재산관리인에 준용한다. 제27조 실종의 선고. 제1항 부재자의 생사가 5년간 분명하지 아니한 때에는 법원은 이해관계인이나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실종 선고를 하여야 한다. 제2항 전지에 임한 자, 침몰한 선박 중에 있던 자, 추락한 항공기 중에 있던 자, 기타 사망의 원인이 될 위난을 당한 자의 생사가 전쟁 종지 후 또는 선박의 침몰, 항공기의 추락, 기타 위난이 종료한 후 1년간 분명하지 아니한 때에도 제1항과 같다. 제28조 실종선고의 효과. 실종선고를 받은 자는 전조의 기간이 만료한 때에 사망한 것으로 본다. 제29조 실종선고의 취소. 제1항 실종자의 생존한 사실 또는 전조의 규정과 상이한 때에 사망한 사실의 증명이 있으면 법원은 본인 이해관계인 또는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실종선고를 취소하여야 한다. 그러나 실종선고 후 그 취소 전에 선의로 한 행위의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제2항 실종 선고의 취소가 있을 때에 실종의 선고를 직접 원인으로 하여 재산을 취득한 자가 선의인 경우에는 그 받은 이익이 현존하는 한도에서 반환할 의무가 있고, 악의인 경우에는 그 받은 이익에 이자를 붙여서 반환하고 손해가 있으면 이를 배상하여야 한다. 제30조 동시사망. 2인 이상이 동일한 위난으로 사망한 경우에는 동시에 사망한 것으로 추정한다. 제3장 법인 제1절 총칙 제31조 법인 성립의 준칙. 법인은 법률의 규정에 의함이 아니면 성립하지 못한다. 제32조 비영리법인의 설립과 허가. 학술, 종교, 자선, 기예, 사교, 기타 영리 아닌 사업을 목적으로 하는 사단 또는 재단은 주무관청의 허가를 얻어 이를 법인으로 할 수 있다. 제33조 법인 설립의 등기. 법인은 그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에서 설립 등기를 함으로써 성립한다. 제34조 법인의 권리능력. 법인은 법률의 규정에 좇아 정관으로 정한 목적의 범위 내에서 권리와 의무의 주체가 된다. 제35조 법인의 불법행위 능력. 제1항 법인은 이사, 기타 대표자가 그 직무에 관하여 타인에게 가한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사, 기타 대표자는 이로 인하여 자기의 손해배상 책임을 면하지 못한다. 제2항 법인의 목적 범위 외의 행위로 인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그 사항의 의결에 찬성하거나 그 의결을 집행한 사원, 이사 및 기타 대표자가 연대하여 배상하여야 한다. 제36조 법인의 주소. 법인의 주소는 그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에 있는 것으로 한다. 제37조 법인의 사무의 검사, 감독. 법인의 사무는 주무관청이 검사, 감독한다. 제38조 법인의 설립허가의 취소. 법인이 목적 이외의 사업을 하거나 설립허가의 조건에 위반하거나 기타 공익을 해하는 행위를 한 때에는 주무관청은 그 허가를 취소할 수 있다. 제39조 영리법인 제1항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단은 상사회사 설립의 조건에 좇아 이를 법인으로 할 수 있다. 제2항 전항의 사단법인에는 모두 상사회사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제2절 설립. 제40조 사단법인의 정관. 사단법인의 설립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을 기재한 정관을 작성하여 기명날인하여야 한다. 1. 목적. 2. 명칭. 3. 사무소의 소재지. 4. 자산에 관한 규정. 5. 이사의 임면에 관한 규정. 6. 사원 자격의 득실에 관한 규정. 7. 존립시기나 해산 사유를 정하는 때에는 그 시기 또는 사유.
제41조 이사의 대표권에 대한 제한. 이사의 대표권에 대한 제한은 이를 정관에 기재하지 아니하면 그 효력이 없다. 제42조 사단법인의 정관의 변경. 제1항 사단법인의 정관은 총사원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있는 때에 한하여 이를 변경할 수 있다. 그러나 정수에 관하여 정관에 다른 규정이 있는 때에는 그 규정에 의한다. 제2항 정관의 변경은 주무관청의 허가를 얻지 아니하면 그 효력이 없다. 제43조 재단법인의 정관. 재단법인의 설립자는 일정한 재산을 출연하고 제40조 제1호 내지 제5호의 사항을 기재한 정관을 작성하여 기명날인하여야 한다. 제44조 재단법인의 정관의 보충. 재단법인의 설립자가 그 명칭, 사무소 소재지 또는 이사의 면의 방법을 정하지 아니하고 사망한 때에는 이해관계인 또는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법원이 이를 정한다. 제45조 재단법인의 정관 변경. 제1항 재단법인의 정관은 그 변경 방법을 정관에 정한 때에 한하여 변경할 수 있다. 제2항 재단법인의 목적 달성 또는 그 재산의 보전을 위하여 적당한 때에는 전항의 규정에 불구하고 명칭 또는 사무소의 소재지를 변경할 수 있다. 제3항 제42조 제2항의 규정은 전 2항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46조 재단법인의 목적 기타의 변경. 재단법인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때에는 설립자나 이사는 주무관청의 허가를 얻어 설립의 취지를 참작하여 그 목적 기타 정관의 규정을 변경할 수 있다. 제47조 증여, 유증에 관한 규정의 준용. 제1항 생전처분으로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때에는 증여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제2항 유언으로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때에는 유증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제48조 출연재산의 귀속시기. 제1항 생전처분으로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때에는 출연재산은 법인이 성립된 때로부터 법인의 재산이 된다. 제2항 유언으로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때에는 출연재산은 유언의 효력이 발생한 때로부터 법인에 귀속한 것으로 본다. 제49조 법인의 등기사항. 제1항 법인 설립의 허가가 있는 때에는 3주간 내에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서 설립 등기를 하여야 한다. 제2항 전항의 등기사항은 다음과 같다. 1. 목적. 2. 명칭. 3. 사무소. 4. 설립허가의 연월일. 5. 존립시기나 해산 이유를 정한 때에는 그 시기 또는 사유. 6. 자산의 총액. 7. 출자의 방법을 정한 때에는 그 방법.
8. 이사의 성명, 주소. 9. 이사의 대표권을 제한한 때에는 그 제한. 제50조 분사무소 설치의 등기. 제1항 법인이 분사무소를 설치한 때에는 주사무소 소재지에서는 3주간 내에 분사무소를 설치한 것을 등기하고 그 분사무소 소재지에서는 동기간 내에 전조 제2항의 사항을 등기하고 다른 분사무소 소재지에서는 동기간 내에 그 분사무소를 설치한 것을 등기하여야 한다. 제2항 주사무소 또는 분사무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등기소의 관할구역 내에 분사무소를 설치한 때에는 전항의 기간 내에 그 사무소를 설치한 것을 등기하면 된다. 제51조 사무소 이전의 등기. 제1항 법인이 그 사무소를 이전하는 때에는 구소재지에서는 3주간 내에 이전 등기를 하고 신소재지에서는 동기간 내에 제49조 제2항에 개기한 사항을 등기하여야 한다. 제2항 동일한 등기소의 관할구역 내에서 사무소를 이전한 때에는 그 이전한 것을 등기하면 된다. 제52조 변경 등기. 제49조 제2항의 사항 중에 변경이 있는 때에는 3주간 내에 변경 등기를 하여야 한다. 제52조의 2. 직무집행정지 등 가처분의 등기. 이사의 직무집행을 정지하거나 직무대행자를 선임하는 가처분을 하거나 그 가처분을 변경, 취소하는 경우에는 주사무소와 분사무소가 있는 곳의 등기소에서 이를 등기하여야 한다. 지금까지 법조문 대신 읽어주기 8 민법 제1편 총칙 제1조부터 52조의 2까지 대신 읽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ealty Moon TV 구독하기, 좋아요, 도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